안녕하세요. 탑콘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간 12월 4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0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개업령이 떨어지면서 엄청난 혼란이 있던 시장이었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12월 3일 바로 어제였고요. 오전 9시경에는 하바 35%, 아발란치 무려 60%. 자, 이어서 스레스홀드 13%, 비트코인 캐시 10%, 에이브도 35%, IOST 무려 40%. 그리고 오늘 아침이죠. 이 마스크 네트워크 40%, 비트코인 SV 10%까지 어제단 하루 동안요. 여 종목 익절하면서 누적 243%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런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렇게 급등급등 코인들 타점부터 대든 근거들까지 싹다 제가 실시간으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비용 요구 절대 없고요, 돈 주셔도 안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괜히 비싼 돈 내고 이상한 유료링크만 들어가지 마시고요. 저는 오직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 편하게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시바이노입니다. 자 어젯밤에 남들은 이 계엄령으로 인해서 페닉스 엄청난 매도세 나왔죠. 자 이럴 때 저희는 매물대 지시 안착을 한 후에 이 빠르게 매수에 들어가면서 벌써 16%에 가까운 수익 중인데요. 자, 당연히 제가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린 이유도 추가 폭등에 대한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겠죠. 자 그래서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시바이노를 통한 급등 수익 무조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바이노 같은 경우에는 도지코인에 이어서 이 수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이 있어야 하는 코인일 텐데요. 자, 우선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올해 10월 초에 잡아드린 시나리오 대로 315원 그리고 41원 매물대를 연속적으로 돌파해주는 꾸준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두달 전에 제가 잡아드린 이 매물대 지지 안착한 부근에서 4점 잡아드린 분들은 엄청난 수익 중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추가로 그어드린 이 추세선 있죠. 이 부근을 따라서 이 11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이 지지를 받은것 동시에 저점 또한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현재 이 제일 위쪽 매물대인 이 41원 부근에 핸들 몸통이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 주면서 이 추가 폭등에 대한 여력이 충분히 나와주고 있는 건데요. 자 여기에 더해서 잘 보세요. 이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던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올해 3월입니다. 이 3월과 같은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이 꾸준히 쌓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거래량들은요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만인 즉슨 기관이나 대형 고래들 또한 활발하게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량들이 지금에서도 꾸준히 쌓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흐름이 꾸준히 이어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최고점이죠. 0.06원 돌파는 지금 정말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시바이노의 상승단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잘 보세요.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5일선, 21선, 61선, 120일선, 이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비열되어 있고요 또 최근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따라서 지금 이제 시바이노 같은 경우에는 장담컨데요. 단기간 내 5원까지의 수익은 충분히 늘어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 대형 고래나 세력들이 이 본격적인 거래량을 소화하기 시작하면은 5원 매물대을 넘어서 까지 어마어마한 대폭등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챙길 수밖에 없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하점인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매수 근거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 안착을 하고 분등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한 후에 매집에 들어갔기 때문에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미 20%에 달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 시청해주신 지금 이 영상 있죠. 이 영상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과 다르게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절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시바의 2차 3차 4차 매도가 있죠. 이 매도권은요 정보방에서 빠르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매덕과 궁금하신 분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신다면 누구나 100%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계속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들에게 돈줄때 받지 않고요. 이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 버튼만 꼭한 번씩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이 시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시바인으로 통한 폭등 수익 무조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